어, 재산 공개 거부를 어, 왜 했는지 물었습니다. 법대로 했다고 합니다. 어, 재산 공개 거부 신청 과정은 여전히 미스테리하고 결과는 의혹만 남았습니다. 법, 시행령, 그리고 운영지침, 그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은 재산 공개 거부 방법을 안철수 후보께서는 어떻게 알았던 것입니까? 의혹은 더 커졌습니다. 본인이 번 돈만으로 유학생활하면서 차도 사고 저축도 했다고 합니다. 인근에서 유학을 했다는 분들로부터 아무래도 이상하다는 제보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안철수 후보께 다시 요구합니다. 첫째, 왜 딸의 재산을 숨기려 했는지 그 이유부터 해명하고 사과를 해야 합니다. 둘째, 석연치 않은 재산, 재산공개 거부 신청 그리고 공개 거부 승인 과정을 명백하게 밝혀야 합니다. 셋째, 어떻게 독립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냐 하는 국민적 의혹에 대해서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제시하셔야 합니다. 넷째, 딸의 재산을 숨긴 이듬해 아들, 딸의 직업, 취직일, 급여를 공개하게 하는 강화된 공직자윤리법을 대표 발의한 의도를 반드시 설명해야 합니다. 오늘과 같은 이런 방식으로는 논란을 해소할 수 없습니다. 의혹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